안녕하세요. 어제 미니 커튼에 이어서 오늘은 손잡이 둥근 부채에 어제 그렸던 작업, 넓은 포도잎 터치하는 방법을 그대로 손잡이 부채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색은요, 먹하고 이렇게 옮겨 오겠습니다. 약엽하고 섞겠습니다. 섞어서요. 어, 역시 손잡이 부채 여름에 쓸 거니까 그린 계열로 일단은 잡고 먹물 쓰고요. 물이, 물감이 충분히 많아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터치를 넓게 할 거니까. 자, 여기 위에서 올랍니다. 여러분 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새로운 작업이 들어갈 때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알람 신청을 해놔야만이 알람이 먼저 오면 그걸 자, 어, 보고서 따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알람 신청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따라 해보시는 분들은. 자, 위에서 올 겁니다. 터치는 붓을 넓게 쓰고 갈 겁니다. 자, 하나, 둘. 자, 골이 있는 건 어때요? 이렇게 좀 다독다독 해주면서 나가야지. 어, 이 골의 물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부채, 어, 살이 있잖아요. 그래서 붓에 충분히 물감이 들어가야 된답니다. 물도 역시 충분해야 되고요. 자, 조금 또 밝은 걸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나가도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연결을 하고요. 또 그 다음 밑으로는 제가 여기가 진하면 여기 맑은 색이 들어갈 때는 어때요? 얘 위께 위로 돌출되어 있는 느낌이 드니까 얘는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앞에 잎이 되고 여기에 잎은 어때요? 이 잎 속에 들어가는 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골에 물감을 좀 넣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음, 해놓은 다음에 한 잎 더 할 겁니다. 자, 목색 목을 또 쓰고 그린 약엽색을 섞어서 노란 거 조금 섞어서 작업을 해볼랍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고래 들어가게 하고요. 셋, 자, 눕혀야 되겠죠. 자, 이 고래 좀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고, 자, 연결 또, 자, 물이 없으면 다시, 자, 이런 데 좀 해줘도 되겠지요. 여백을 좀 빼놓으면 이런데 어때요? 넝쿨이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먹물로 또 여기 조금 여기다가 내줄 거니까 제 이 사이드로 한쪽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해놓은 다음에 포도는요. 자, 이제 색깔이 바뀔 거니까, 자, 색은요, 군청하고 연지를 써서, 군청과 연지를 써서 보라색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보입니까? 자, 이, 이때는 어때요? 이제 여기는 어, 세워줘야 되겠지요? 세워서 동그라미 어, 화면으로 조금 보이게끔 하려면 약간 색감이 연하게 들어가야지 맑게 보이겠네요. 자, 조금 연하게 잡아볼랍니다. 어디 잘 보이나 또 보고 제가 이렇게 하면 어디 연하게 보이나요? 음, 보라색으로 보이군요. 자, 옆으로 나옵니다. 이런 형태로 잡아야지 예쁘겠죠? 포도송이가 그렇게 거의가 올망졸망 하고 달려 있잖아요. 자, 여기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어, 영상이 멈춰져 버리면 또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요. 아마 없을 걸로 믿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둥글게 해주고요. 자, 물감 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연지와 군청을 쓰고 있습니다. 포도색. 어제는 청포도를 그렸는데 오늘은 군청과 연지로 잡고 있습니다. 색감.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이쪽에도 쭉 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으네요. 자, 둥글게 두 번에 그려줍니다. 또 그리고 자, 제가 움직이죠? 자, 또 이렇게 두 번에 그려주고요. 이렇게 입속에 들어갔습니다. 얘는 이렇게 하고 또 색을 좀 더 합니다. 여러분들이 포도송이를 크게 그려주고 싶은 분들은 넓게 잡으면 되겠지요. 자, 우리 앵두 할 때 어때요? 두 번에 그렸지요? 어, 편안하게 그리시면 되고, 포도잎은 넓게 측면으로 하는 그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어제에 이어서 또 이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된 후에 제가 먹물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올까요? 음. 자, 연결. 연결. 아이고, 안 보였군요. 연결. 자, 연결. 음, 이렇게. 자, 여기서 사이사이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포도. 여기는 가장자리 라인을 안 하고 어, 그대로 라인 없이 작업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가지는 또 연결을, 포도송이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간단하게 지금 했습니다. 터치, 넓은 터치 지금 배우는 걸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했는데요. 자, 여기에 포도잎의 잎맥은 이렇게 잡겠습니다. 또 자, 보이나요? 자, 이렇게. 자, 간단하게 지금 해보았답니다.
어, 눕혀서 잎 잡, 포도 잎 잡는 거요. 자, 조그만 터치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손잡이 둥근 부채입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 둥근 부채이고요. 자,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포도입니다. 목포도를 그렸습니다. 오늘은 연지와 군청으로 잡았고요. 어, 포도잎은 약엽, 먹, 청록 썼답니다. 여러분, 포도잎은 넓은 측면을 써야 되기 때문에 물감과 물의 양이 충분히 돼야 된다는 것도 한번 다시 일러드리겠습니다. 자, 손잡이 둥근 부채이고요. 다음 영상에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